코로나십구 대유행 이 년이 지나며 사람들은 고립됐고 타인에 대한 믿음은 옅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바뀐 한국인의 삶을.
혹시나 마음에 부족해 의지할 사람이 없단 이들이.
코로나십구는 우리의 일상을 멈추게 했고 일 인 가구, 중고령의 고립은 더 깊어졌습니다. 서울 도봉구 방학일동. 이곳은 일 인 가구의 비율이 높고 중장년층의 관계망이 취약한 지역입니다. 방학일동에 거주하는 어르신 세대와 중장년 세대의 욕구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수술은 다행히 안 하고 그냥 호스로 염증을 뺐어요. 음, 그래갖고 염증 빼고 두 달 반 만에 이제 퇴원해가지고 집에서 무료하게 지냈어요. <laughs> 지금도. 관계, 뭐 기관 이런 데는 전혀 참여를 안 하고 모르고 또 몰라서도 못하고 그냥 아프니까 안 하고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여기 오기 전에 그 몇몇 친구들만 있었지 뭐 그렇게 이웃 관계는 뭐 잘 모를 정도지. 저 수유리에 있었거든.
그때는 마음도 우울하고 몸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무기력했어요. 아주 무기력하고 너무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너무 최악의 경우였었어요. 예.
외로움이나 건강 문제가 좋지 않았습니다. 거의 어떤 질환으로 인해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어, 그 이후로부터 건강이 안 좋아져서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까 어, 뭐 가족도 없고 뭐 이웃도 없고 친구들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외로움을 많이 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집에 일하고 그랬지. 병원 다니고. 병원 엄청 다녀가지고 나는 병원에서 하자시피 했어.
둘이 똑같이 병원에만 다녔어.
진짜,
갖고 여기 이제 와서 운동하고 하니까 좀 많이 좋아졌고 재밌고
진짜 병원만 다녔어. 너도 심장 수술하고 나도 심장이 동지동창.
동지 동창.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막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뭐 해먹고 놀고 우리 집도 와갖고 이렇게 놀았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부터 이제 각자 이제 그냥 놀이터에서 한번 만나고 놀이터에 가서 앉아 놀고 이런 거.
희망브리지의 지원으로 우리는 웰니스의 개념을 담아 총 세 파트 건강살림, 일상살림, 지역살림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웰니스는 단지 건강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 사회적 관계가 조화를 이루는 삶. 그래서 우리는 복지 너머 웰니스로의 전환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러다 보니까 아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이렇게 길을 건너 길을 가다 보면은요, 하루에 몇 사람씩은 만나요. 아, 네네. 그러면 너무 좋죠. 저는 성격이 먼저 가서 아는 체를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을 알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말하자면 집에 혼자 있으면 하루 종일 뭐 전화하는 말도 안 하잖아요. 근데 여기 오면은 어머 전부 비슷비슷한 연배잖아. 그래갖고 이제 막 알게 돼가지고 안 보면 궁금하고 또 그 생활하는 게 궁금하고 아프다 그러면 어머 병원에 갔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고.
같이 하다 보니까 뭐 친구들이 서로가 건강한 걸 느끼고 나 자신도 건강하게 느낀 거.
일단 이웃 사촌이라고 어, 서로 멀리 있는 가족들보다 가까이 사는 그 이웃 사촌 간이 더 친밀감을 더 느낄 수 있어서 어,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는 일단 이렇게 다니니까 건강은 확실하게 집에 있을 때보다 건강해진 것 같아.
두 가지 다 한 가지.
왜냐하면 자꾸 막 그런 생각을 자꾸 머리로 하고 몸을 자꾸 사용을 하니까는 막 무릎 수술했는데다가 막 아픈데도 막 이렇게 다닌다 생각하고 하루에 얼마나 걸어야지 보고 이런 걸 생각하니까 몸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지. 약은 그대로 먹어도 활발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얻는 거는 뭐 같이 대화도 하고 재밌게 돌아다니면서 부축도 해주고 다 똑같이 재밌어요. 혼합이 잘 돼.
아유, 여러 사람 만나고 사람도 사귀게 되고 알게 되고 즐거웠죠. 뭐 배우고 하면서 너무 즐거웠어요. 사람 관계가 마, 많이 사귀었고 길 가다가도 멀리서도 보고 서로 인사하고 손 흔들고 즐겁게 인사하는 그게 얼마나 행복한데요.
서로 돌봄 장인은 맞춤형 방문 지원으로 사회적 고립을 완화하고 살림앱과 연계해 일상 속 새로운 돌봄을 실천합니다. 서로 돌봄 장인은 일상생활 활동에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참여자는 사회적 고립의 정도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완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기 사업으로서의 한계를 확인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구독형 돌봄 서비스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일상, 단단한 공동체. 방학일동은 웰니스와 돌봄을 통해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다름 공작소 웰니스 건강 살림터의 작은 변화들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들이 계속됩니다.